일체형 내비.
어, 왜 안 지키고 있었지?
전혀?
네. 죄송합니다.
진짜 아까부터?
네.
진짜 씨. 여러분, 대우 더센을 소개합니다.
사장님 어디 가세요?
자, 여러분, 오늘은 인천 계양구청 갑니다. 계양구청 왜 가냐? 오 톤 냉동탑 신차가 따끈따끈한 신차가 지금 출고돼서 특장회사 가 있단 말이야. 이분이 주소지가 인천이야. 계양구청 옆에 등록사업소가 있어.
네.
거기 가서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등록을 하고 그 넘버를 들고 특장회사를 가서 넘버를 장착하고 손님하고 만나기로 했어.
네.
마지막 이제 신차 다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개별 넘버까지 출고를 하고 사업 잘 되시라고 또 응원도 해드리고.
아, 직접 안 오셔도 됩니다. 제가 그냥 장착할게요 하는 거.
또 어떻게 또 그러냐.
음, 그쵸.
맞지?
네.
그래서 갑니다, 여러분. 가시죠.
고고!
차량 등록 보험사하고 토지정보과하고 같이 돼 있다. 봤지? 봤지? 순식간에 등록했지? 어? 순식간에 맞지? 형 맛이야. 맨날 막 밥만 먹고 이것만 하는 건 내 업무는 아니지만 빨리 했지?
네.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.
맞지?
네.
맞지 여기?
맞아요. 금강특장차.
자, 여러분, 신차입니다. 대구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더센이라고, 더센 중고로 제가 딱 두 번 봤는데 신차로는 처음 봅니다. 신차가 카고 기준으로 사천구백 나와서 이분은 냉동 탑을 올렸어요. 여기 보여드리겠지만 조르다랑 서브 냉동으로 달아가지고 딱 특장 가격은 사천오십, 딱 신차가 일억짜리야. 일억짜리. 일로 와봐. 언제나 새 차는 기분 좋아. 금호 타이어 기본 타이어로 꽂혀져 있고, 여기도 일반 우리 현대차 이런 거보다는 여기 공간이 훤해. 보여? 어, 널찍하게 보이지? 이건 좀 특이하다. 현대 거나 기존 것들은 탑이 더 당겨져 있는데 이건 뒤로 늘어난 느낌. 그래서 이분은 스틱으로 선택을 하셨어.
와, 최용 내비.
어, 왜 안 지키고 있었지?
전혀?
네.
진짜 아까부터?
네. 진짜, 씨.
여러분, 대우 더쎈을 소개합니다. 여러분, 대우 더쎈을 소개합니다. 신차 같이 진행을 해서 오늘 개별 넘버 달고 더쎈을, 이분은 이제 고정일로 이제 할 거야. 유제품들 이제 납품하실 건데, 키는 프리마 키랑 똑같다. 대우 프리마 키랑 동일하다. 그래서 외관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가시죠. 오 톤입니다. 오 톤 여러분. 오 톤으로 좀 아담하게 나왔네, 사이즈가. 골드밴은 같이 견적 받아보니까 골드밴은 얼마 나오던가요? 이렇게 서브로 해가지고 똑같이 올리면.
아, 백만 원 더 비쌌던 것 같아요. 골드밴이.
아, 거기가 골드밴이.
예, 예.
아.
좀 빨리.
그럼 특장 제작하는 데는 기간은 얼마 걸린 거예요? 출고하고?
지금 한 달 정도 걸렸어요.
한 달 정도요?
한 달.
어. 이거 계약할 때는 그 많이 계약이 받아놨던가요?
예.
더쎈을?
좀 미- 이게 밀렸단 말이죠. 오토 같은 경우에는 한 삼 개월 이상 기다려야 된다고.
아, 밀려 있어요? 더 오래 걸리죠. 아,
오토가 오래 저 길게 걸린다 그래가지고 수동으로 뽑았죠.
예, 아,
그 현대에서 메가가 단종돼가지고, 예, 이쪽으로 저기 오, 예, 조금 현대보다 얘네가 저렴하더라고요.
맞아요, 외관. 예. 많이 넘어오죠. 예. 그렇죠.
그 약간 디테일이나 편의장치 같은 거는 조금 미흡한 것 같긴 하더라고요.
예. 조금, 예, 아, 그런 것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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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사람들이 조금 현대를 더 선호하긴 하더라고요.
그렇죠.
예, 예.
아직까지는. 이게 내경 길이는 얼마 나와요?
이게 내경이 이제 이게 폭이 이 미터 한 삼십 나오고요. 저, 예, 길이는 저 육 미터 삼십, 높이는 이 미터 이십.
이 미터 삼십, 예. 육 미터 삼십, 이 미터 이십.
예.
아, 요게 딱 초장축 길이네요. 딱. 요 길이면 그냥 사장님 일하시는 거는 딱 요 길이면 되잖아요. 길어하기면 고정일이니까 더 길어, 길어도 관계는 없잖아요.
예, 예, 그쵸. 딱 회사에서 이렇게 규격을 정하시더라고요.
딱 정해준 거라. 아, 알겠습니다.
예, 맞아요.
또 궁금한 사항 있으면 전화 주십시오.
예, 예, 예.
사업 잘 되시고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예, 예.
네네. 전화 주십시오.
예.
가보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